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로 비입니다. 네, 오늘은 좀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유익한 콘텐츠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오늘 지금 후드를 입고 있잖아요. 네. 여러분 한 번쯤은 약간 경험해봤을 것 같아. 일어날 법한 일이야. 이 후드에는 이 후드끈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지금 약간 묶여있긴 한데 이 후드끈이 세탁기에 돌아가다가 이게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한쪽이 이제 완전 넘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후드끈 여기 뭔가 안 맞아서 저-, 정리한다고 하다가 잘못해서 쏙 들어가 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이거 어떻게 빼지? 아니면 또 엄마를 보죠. 엄마 막 자꾸 엄마한테 이거 해달라고 하거나. 근데 여러분 그러실 필요 없어요. 오늘 이 영상 보고 어, 진짜 금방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근데 이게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우선 자, 후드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후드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통 다 누구나 가지고 있을 법한 회색 평범한 후드죠. 이 후드는 특별한 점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아일렛 보이실지 몰라. 여기 보면 이렇게 쇠가 꽂아져 있잖아요. 자, 쇠가 꽂아있으면 너무 좋아. 왜냐면 일단 빠졌을 때 그냥 손으로 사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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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면 돼요. 자, 이건, 이건 난이도가 솔직히 하지 하니까 너무 쉽잖아요. 이게 아일렛이 꽂아져 있으면 후드에. 자, 이건 과감하게 네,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 모든 이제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사랑하는 This is Never That 후드 준비해봤어요. 네, This is Never That 후드는 네, 아일렛이 없어요. 약간 아일렛이 없는데 지금 보면 여기 옆에 약간 빨대 같은 거 드라이기로 쏴갖고 약간 쪼아놓은 느낌인데, 네, 대부분 이제 평범한 후드들은 아일렛이 안 꽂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세탁기에 돌아가다가 빠졌어. 과감하게 빼볼게요, 이 후드끈을. 자, 후드끈이 빠졌어요. 네, 빼버렸습니다, 여러분. 후드끈이 빼졌을 때 이거 어떻게 빨리 넣느냐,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필수, 첫 번째 아이템, 필수 아이템 젓가락입니다. 젓가락이 필요해요. 젓가락만 있으면 일단 앞에 부분 좀 넣어줄 수 있어요. 자, 젓가락으로 한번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오 분 컷. 영상 지금 삼 분이긴 한데 제가 오 분 컷 하면 물론 지루하잖아요. 빨리 급게 하겠지만 오 분 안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끈 보이시죠? 네, 이 끈 구멍에 젓가락을 해서 최대한 많이 넣어주세요. 젓가락으로 넣어줄 때 여기를 이제 좀 더, 이 정도 넣, 이 정도는 손으로 넣을 수 있잖아요. 넣고 여기를 최대한 잡아줘. 여기 이 플라스틱 부분 좀 잡아줘야 돼요. 네, 잡아주고, 잡아주고서 이렇게 밀어넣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쭉쭉 들어가죠. 네. 자, 오 분 컷 해볼게요. 좀 어느 정도 넣어. 다 넣을 필요 없어. 젓가락을 그냥 이 정도 넣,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이 정도 넣어, 넣었어. 젓가락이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해. 자, 이, 보시면 옷을 한 이 정도 이렇게 말아 넣는 거예요. 좀 이렇게 좀 좁혀줘. 좁혀주고, 좁혀준 상태에서 왼쪽 손으로 여기 플라스틱 부분 있잖아요. 그 후드끈 끝에 플라스틱 부분 잡아주고, 얘는 이제 좀 이렇게 잡아당겨주고 줄이 들어갈 수 있게 잡아주고, 다시 얘, 얘 또 잡아, 여기 오른손을 또 잡고 플라스틱 부분 잡고 이렇게 좀 이렇게 구겨줘. 옷을 좀 좁혀줘서 왼손을 꼭 잡고 쭉 잡아당겨주고, 다시 이 방법, 이 방법을 계속 여러 번 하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고, 네. 이렇게 이렇게 넣고 잡아주고 당겨주고 다시 이렇게 넣고, 이거 감만 잡으면 금방 넣어요, 여러분. 자, 제가 오 분 안에 한다 했죠? 해볼게요. 지금 한 일 분 좀, 일 분 좀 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 분 안에 해보겠습니다. 자, 또 넣고 잡아당겨주고, 자, 오 분 또 넣고 이렇게 잡아 당겨주고. 만약 여기가 끝이 플라스틱이 아니라 아일렛이었으면 더 쉽겠죠. 더 잡, 더 손의 끝에 감각도 더 잘 느껴질 거고. 자, 손가락 끝에 여러분들 감각을 모두 집중시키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디네데 후드티가 여기 후드 부분이 재봉이 두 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두 겹이에요 지금. 그래서 되게 두꺼워. 그래서 다른 건 안 그렇거든요. 보통 두꺼워서 좀 더 좀 더딘 부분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금방 할 것 같아요. 벌써 반 넘어갔지? 보이지? 후드끈, 후드 지금 모자 재봉 보이죠? 반 넘어갔어요 지금. 몇 분 안 지났는데 지금 영상 보니까 이 분 이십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빨라. 자, 넣고 넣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뭐 낑낑댈 필요 없어요. 제 영상을 보시고 후드끈 빨리빨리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넣고 당기고, 넣고 당기고, 넣고 당기고, 넣고 당기고, 넣고 당기고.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당기고, 넣고 당기고. 자, 빨리 넘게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엔. 거의 다 했어. 자, 이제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삼 분, 삼 분 지나서 지금. 와, 자, 썸네일 갖고 왔습니다. 삼 분 안에 후드끈 넣기. 자, 여기 이제 끝에 나왔죠? 끝에 이제 나오면 잡아당겨주면 짜잔! 보이시나요? 네, 끝냈습니다. 자, 삼 분 이십 초 정확하게. 삼 분 이십 초보다 덜 걸렸죠, 사실. 자, 이렇게 하면, 자, 후드끈 보이시죠? 다 끝냈습니다. 삼 분 컷 했어요, 진짜 찐. 여러분, 이렇게 오늘 브로비와 함께 생활 패션 꿀팁을 알아봤는데요. 알고 계셨을까요? 알고 계셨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네, 이 방법을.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오 분 컷 할 수 있습니다. 이 후드끈. 네, 저만 설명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세탁, 물론 처음 이렇게 보면 여기는 되게 묶어놨는데, 뭐 묶어서 이렇게 코디를 연출하셔도 좋지만, 네, 뭐 그게 싫고 이게 이렇게 편한 느낌이 있다면 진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 네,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을 참고하셔서 후드끈을 원상복귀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패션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